공적마스크 왜 부족할까요? 우리가 약국 앞에서 줄을 서는 이유. 광명시는 관내 백열 개 약국에서 하루 이만 이천 장을 공급받습니다. 일 인당 두 매씩 구입 가능하니 일만 일천 세트가 광명시민이 하루 동안 살 수 있는 최대치입니다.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으로 지정된 날에만 공적 마스크를 구입할 수 있도록 시행하는 마스크 오부제. 광명시민의 출생연도 끝자리를 오부제 기준 요일별로 나눠보면 요일마다 육만 사천 명으로 추산됩니다. 하루 일만 일천 명만 구입 가능하니 오만 삼천 명의 시민은 공적 마스크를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즉 공급량이 부족해 줄을 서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족한 공적 마스크를 최대한 공정하게 배분하기 위해 전국 약사님들이 고생해주고 계십니다. 약사님들은 매일 약국에 공급되는 마스크를 오부제 공급 기준에 따라 정해진 가격으로 공급해줍니다. 중복 구매를 방지하고 가능한 고르게 판매하기 위해 약국의 중복 구매 확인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게 출생 연도 끝자리인데 주민등록번호 끝자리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등본 들고 오실 때 자꾸 뒤에 대리구매하실 때 뒤에 땡땡땡땡으로 찍혀있는 주민등록등본을 자꾸 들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되잖아요. 지금 확인 다 해야 되는데. 네, 그걸 자꾸 들고 오시니까 그것도 문제고.
약사분들과 꼭 필요한 분들을 도울 수 있는 꿀팁. 하나, 내가 살 수 있는 요일을 확실히 알고 가자. 둘, 대리구매의 경우 필요한 구비 서류를 꼭 챙겨가자. 셋, 서로를 위해 최대한 간격을 두고 줄을 서자. 넷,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인사를 건네자. 다섯, 집에 마스크가 좀 있으면 구매 양보를 하자. 여섯, 건장하신 분들은 천 마스크를 구매하자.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공적 마스크 공급을 위해 고생하시는 약사님들을 응원해주세요.